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자, W 시리즈에서 색상이 바뀐 캐릭터죠. 바로 프린스콩인데 요즘에 제가 저번부터 꾸준히 메카니멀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제가 안 올려본 메카니멀이 아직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공유도 하고 싶기도 하고 또 영상 올리면은 추억도 떠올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추억도 만들어 보고 또 영상 만들면서 즐기기 위해 오늘도 메카니멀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영상은 맨날 남잖아요. 근데 메카니멀 같은 이런 차체는 부서지거나 파손되면은 그 후로 구하지 못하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함으로 해서 기억도 남고 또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게 제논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변신을 시켜볼까요? Let's go! 자, 한번 메카니멀 go! 자, 프린스콩 같은 경우에는 자, 팔 보이시죠? 이 팔이 움직여요. 자연스러운 기믹이고 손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손 이렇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손이 있고요. 움직여요. 더군다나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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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드로밍이 되면 좋겠네요. 물론 애니에선 드로밍을 하는데 진짜 메카드로는 드로밍을 못하죠. 네, 메카니멀에도 드로밍 할 수 있는 기믹이 추가되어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차체로도 변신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먼저 보닛 부분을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양쪽에 있는 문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그럼 다리만 남죠? 자, 이 다리를 이쪽으로 swipe. 자, 차체가 됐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차체도 파란색인데 제논의 옷도 파란색이에요. 반짝반짝. 자, 후드티인데 파란색이라는 걸라. <laughs> 네, 이렇게 파란색 후드티를 입고 파란색 차체를 소개시켜 드리니까 뭔가 약간 잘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좀 신선한 것 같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네.
잘 어울리나요? 라라라라라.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제논이 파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맘에 들어서 흥분을 좀 했네요. <laughs> 네. 유독 파란색이 눈에 잘 띄고 바다색이어서 제논은 좋아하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다시 한번 고릴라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카니멀 고! 숲속의 왕자 프린스콩. 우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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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드로밍이 안 돼서 아쉽네요. 아까부터 계속 드는 생각인데 드로밍이 됐으면 어떨까? 왜냐면 고릴라는 원래 하이라이트가 드로밍 아니겠습니까? 고릴라는 역시 꽃이 드로밍이죠. 네, 그래도 나름 차체도 잘 구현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파란색이라는 게 진짜 <laughs> 제논이 봤을 땐 인상적인 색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체들도 마음에는 드는데 어우, 괜찮네요. 네. 자, 이런 기믹들이 연출되는데, 아우, 근데 머리 <laughs> 부분이 좀 웃기네요. 머리 부분은 은색이에요. 얼굴은 다, 외관은 다 파란색인데 얼굴하고 가슴, 어깨 쪽은 은색이라는 거. 자, 다시 한번 차체로 변형시켜 볼게요. 보닛 부분을 올려주시고 양쪽에 있는 창문이랑 문 쪽을 이쪽으로 바짝 올려주신 다음에 swipe. 네, 이렇게 쉽게 차체가 되죠. 네, 오늘은 간단히 숲속의 왕자 프린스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뾰로로로로로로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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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